짜자잔! 제법 극장 같죠? 객석도 있고 무대 막. 하지만 무대 장치 같은 건 없어요. 바로 이 자연이 무대죠. 그래서 정각 8시 달이 바로 저기 떠오르는 시간에 시작할 겁니다. <laughs> 엄마요? 엄만 절 싫어하는 거예요. 엄만 영원히 청춘이고 싶고 사랑도 계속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벌써 25이니 나만 보면 자기 나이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내가 없으면 자기는 32살이지만 내가 나타나면 금세 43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절 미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만 제가 요즘 연극에 대해 비판적인 것도 알고 계세요. 엄마가 평생 연극만 하고 예술한답시고 인류에 대해 봉사를 했느니 어쩌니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요즘 연극은 틀에 박힌 인습에 불과해요. 봐요, 삼촌. 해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삼면이 벽으로 되어 있는 공간을 구경하러 가죠. 신성한 예술의 사도라고 떠들어대는 배우들이 인간이 먹고 마시고 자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모양을 흉내내죠. 그럼 구경꾼들은 그런 저속한 장면이나 덜 떨어진 대사 속에서 무슨 큰 인생이나 도덕을 찾아보겠다고 눈에 피가 나도록 뚫어지게 구경하죠. 그렇게 찾아봐야 그저 초등학교 도덕책에 써있는 그대로예요. 그걸 방법을 바꾸고 껍데기를 바꿔서 100번, 1000번, 10,000번 써먹는 거라고요. 제가 엄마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삼촌. 좋아해요. 무척이나 좋아해요. 전 그냥 엄마가 절 좀 더 믿고 인정해줬으면 좋겠어요.